자, 이 문제, 이 문제는 어, 어쨌든 우리 시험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나오는 문제니까 좀 봐주시고, 상호 유도전압. 자체 유도전압 브이 원은 이일일의 브이 원, 아, 이일일의 이십이. 근데 이십이는 상호 유도전압이고 십일은 자체 유도전압. 브이 투도요. 이이일 플러스 이이이로서 그냥 이이이로서 이십이, 십일은 자체 유도전압이고요. 일, 이, 이십일은 상호 유도전압입니다. 자체 유도전압은 그냥 수동부호 규정에 맞춰서 정의를 하면 된다고 했고요. 상호 유도전압은 이제 점을 가지고 구별한다 라고 했고, 이십이가 뭔데 라고 하면요. 이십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디티분의 D, 일 전압을 만드는데, 일 차 전압을 만드는데 이 차 전류 아이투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아이투에 의해서 브이원이 만들어지는 게 얼마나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그 비례상수가 상호 인덕턴스 M이라고 했죠. 그죠? 이 이십일은요, 역시 디티분의 D 아이원, 아이원에 의해서, 이 전류에 의해서 여기 전압이 얼마나 생기는지, 이런 것들이 사, 상호 유도 전압이라고 했죠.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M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플러스 M인지 마이너스 M인지는 뭘로 구별한다? 얘 자, 상호, 자체 유도 전압은요, 이 일일은 자기 전류, 디티분의 디 아이원, 자기 전류에 의해서 자기 전압인데, 그때는 그냥 엘원, 비례상수는 엘원입니다. 그리고 이 부호는 그냥 수동부호 규정만 맞으면 플러스, 수동부호 규정이 안 맞으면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된, 된다고 했죠. 근데 상호 유도 전압은 점을 표시해 가지고 사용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상호 유도 전압이 다음과 같은 형태에서 브이투가, 브이투가 마이너스 M의 디티분의 디아이원, 아이원의 변화에 의해서 마이너스 전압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형태, 이 부호가 음수가 될 수 있는 경우는 언제 몇 가지가 되냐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브이투의 플러스 방향을 여기 잡아놨네요. 그러면 유기전압 이투원은요, 이투원은 아이원의 전류가 흐르는데 아이원이 점을 통해서 전류가 들어오죠. 그럼 반대쪽 점에 플러스를 만들어요.
점을 통해서 코일로 들어오는 전류가 있을 때는 반대쪽 점에 플러스를 유기하더라. 그러면 브이투는 아래쪽이 플러스인데 이투원은 위쪽이 플러스니까 부호가 서로 어떻게 되게 된다고요? 반대가 된다. 그래서 일 번은 브이투는 이렇게 됩니다. 이 브이투는 브이투원입니다. 왜요? 지금은 자체 전류가 없으니까 상호유도 전압밖에 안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이게, 이게 영이죠, 지금. 자, 그러면 여긴요. 일 번 전류가 코일을 통해서 점을, 코일에서 점을 통해서 흘러나가는 방향이네요. 반대쪽에 마이너스를 유기시켜요. 근데 브이투는 여기 위가 플러스인데 유기전압은 위가 마이너스니까 이것도 마이너스죠. 그죠? 부호가 반대, 마이너스 음수가 됩니다. 세 번째는요. 역시 전류가 점을 통해서 전류가 들어오네요. 전류가 들어오면 이 점에 플러스를 유기시켜요. 이렇게 유기시키면 브이투는 플러스죠. 서로 반대네요. 그죠? 반대니까 마이너스 M에 디티분의 디아이원. 그죠? 그리고 이쪽에서는 점을 통해서 흘러나가네요. 나가면 반대쪽 점에 마이너스를 유기시켜요. 근데 브이투가 아래가 플러스죠. 이것도 음수네요. 그죠? 그래서 이건 냈다. 브이투는 마이너스 M의 디티분의 디아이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점의 방향을 가지고 이렇게 정하는 연습 해달라고 했습니다.